으아!
다 했어?
개소리야.
일로와. 이거, 이거 누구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소야? 소 빨리 죽여놔!
<laughs> 아, 다.
됐다. 이거 활 하나씩 가져가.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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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활, 화살까지, 화살까지 넣어놨어.
진짜.
좋았어. 아디오스.
자, 여기 이거, 이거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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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소, 스폰. 자, 여기 소 스폰, 소 스폰.
난 내 근처에 소를 소환해두겠어.
기다려.
좋았어. 소들이여, 나를 따르라.
자, 누가 한 명 활을 안 가져갔는데?
어, 잠시만.
아, 그거 활, 활은 원래 있던 거여서 화살만 가져간 거야.
퍼피님.
어,
여기가 개꿀자리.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일로 와봐.
아, 퍼피 술래인데?
아, 퍼피님이 술래였어. 아. 어, 깃발형, 깃발형, 일로 와봐.
어디? 어, 여기, 여기 있네.
일로 와봐. 개꿀자리 한 개 알려줄게.
얘들아, 내가 개꿀자리 알려줄까?
<laughs> 개꿀이야.
백! 소환해버리기!
뭐만 하면 개꿀이요.
퍼피야,
아니, 진짜 이쪽은 개꿀자리인데?
아, 여기 개꿀자리야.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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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개꿀자리야.
아니, 뭔 셋 다 개꿀자리네.
<laughs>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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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laughs> 아니, 개꿀자리만 골라서.
어어어? <laughs> 왜, 왜 나를 죽여? 퍼피야, 아, 별피사.
언제 들어가요? 언제 들어가요?
야, 잠깐, 이거, 이거, 이거 누가 울리는 거야?
에코 누가 틀었냐?
어, 별빛이다.
별피사, 꺼. 아, 아, 끄라니까.
우리 별빛아?
여보세요?
마이크를 끈 거였어.
Yes.
자, 이제 숨자?
헛.
초를 세겠다.
아, 때리지 말고, 아유, 내 자리야!
오, 사, 삼, 이,
아니, 뭔 돼지 목소리로.
간다!
원래 돼지잖아.
아니, 뭔 돼지 목소리로.
일단 아까 전에 별빛이의 개꿀자리를 알아놨기 때문에 어딘지 알 수 있어.
<clears throat> 그 개꿀자리가 아닌데?
여기
더 꿀자리가 있었음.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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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어디 가죠?
와! <laughs> 제기랄.
아래를 보고 있는데? 어?
제기랄. 쩌! 쩌!
이거 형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형 맞나? 안녕하세요. 고개를 들지 못하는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 초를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찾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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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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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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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핫.
<laughs>
어, 안내해라. 안내해.
아니, 개웃겨.
야핫.
안내해, 빨리. 안내해.
야핫. 야.
아, 진짜.
어디가,
안내하겠습니다.
빨리 안내해.
안내하겠습니다.
어.
따라오십시오.
어.
아, 틈 타서 도망치면 되잖아, 그냥.
아, 웃겨.
나도 개웃겼어.
껴!
<laughs>
<laughs>
야!
아, 너무 웃기잖아, 이거.
근데 이- 뛰어왔을 때 뭔가, 어, 얘는 아니야.
아, 웃겨, 진짜.
난 알렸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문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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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왜 고개를 돌리지? 죽이고 싶네. 안녕하세요.
여기 있구만.
얘야? 아니네.
아니, 그 손은 고개가 이상해.
아니, 얘야?
고개가 백팔십 도 돌아가.
아, 왜 그래, 나한테.
어디 보자. 고개가 백팔십 도 돌아간다. 어, 고개가 어디로 갔을까요?
봐라, 힌트 좀 줄까?
힌트 주지 마. 그럴 바에는 별빛이를 줘, 나한테 주지 말고.
아, 거리 같은 거. 그건 괜찮잖아. 위치가 아니라.
어머.
어, 아, 에, 아!
아,
안녕하세요. 왜 날 안 보지?
아, 까비.
별빛이가 뒤에서 쐈어.
여기 말은 왜 있는 거예요?
말, 말은 왜 있냐?
그니까 말 죽였어요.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왜 불쌍하게 거미줄에 있으세요? 거미에 먹히고 싶나?
오, 내 앞에 뽀글뽀글이가 있네. <laughs>
뽀글뽀글이가 있어.
뽀글뽀글.
파마했어? 뽀글뽀글하게?
아, 여긴 없는 것 같아. 내 집은 너무 잔인해서 안 가는 것 같아.
아니? 요? <coughs>
네버.
어, 어, 이거 누구죠?
뭐, 아, 뭐가요?
어,
한번 완전 세게, 아니, 완전, 어, 뭐야.
너한테 왜 줄이 안 차지냐?
완전 많이 때리고 튀어볼까?
해봐.
어디 있을까?
별빛, 남자아이가.
남자는 때리고 튀는 거지.
근데 나는 퍼피가 어디인지 몰라.
누가,
때리고 튀다 나처럼 돼.
<laughs>
<laughs> 아니, 그거 말고, 나, 나, 어? 무빙 치면서 때리, 아니, 때리면서 무빙 치는 거 잘하거든.
아,
남자 아이가.
어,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얜 또 어디 있대? 없나 보이네.
아니야?
아!
너 어디서 뭐 하고 있냐?
어, 뭐야, 누구야? 일단 얘 죽여. 아니네.
위험해.
깔끔했어. 한 대 맞춰불었어.
아니!
안녕하세요.
활을 쐈더니 그냥 소가 맞았어.
자식, 대단해.
깔끔하게 퍼피 맞춰불었어. 엉덩이 쪽을.
스테이크 먹어.
<laughs> 나, 나 옆에서 날아가는 거 봤는데?
내 화살이 왜?
<laughs>
아, 뭐야.
위험해, 위험해.
나 안 위험해.
지랄 마시지?
<laughs> 야, 내가 손을 죽였어.
넌 지금 타, 어? 전방, 어? 백 미터 안에 있지?
나랑 결혼해줄래?
아, 별빛아, 너, 별빛아, 너 화살 남은 거 있냐?
<laughs> 무슨.
아, 남은 거 있으면 좀 가지러 갈라 했는데.
아, 나 진짜 한 개도 없어.
어허. 누군진 알았어.
아, 화살 드릴까요? 화살 드릴까요?
아, 화살, 화살 좀 주세요.
예? 아무데나 던져주슈.
어, 감사합니다.
오, 예.
하나 더 드릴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이거 너무 이상하단 말이지.
뭐가?
앞으로 직진만 하고 있어. 그리고 고개는 안 돌아가. 돌아가네.
<laughs>
<laughs> 개웃겨.
어, 이것도 돌아가고. 안 돌아가는 게 그건데. 어, 얘도 돌아가.
안 돌아가는 건 아니잖아.
어, 아니구나. 어, 왜 내 시선을 피하, 왜 내 시선을, 왜 내 시선을 피하죠? 아, 아,
그냥 널 밀어붙이고 있는데?
오, 나 진짜 아까 전에 들킬 뻔했어.
아, 웃겨.
이거, 이거 누가 불을 설치했죠?
아, 이거 웃겨.
너잖아.
<laughs>
어, 이거 너, 어, 이거 별빛이다. 어,
아, 잠시만.
위험해.
퍼피 또 맞았어, 퍼피 또 맞았어.
위험해.
안녕하세요.
근데 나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이번 건.
내가 잘하는 것 같아, 나는.
아, 어디지? 잠깐만, 왜 나 또 엉덩이를 맞았지?
<laughs> 역시 나의, 역시 나의 사격 실력이랑 대단해.
<laughs>
<laughs> 나, 나 왜 자꾸 엉덩이 맞죠?
아, 아, 아.
날 갖고 오는 게 좋으시나? 어,
대충 알았어.
아, 예, 많이 쏘세요.
<laughs>
쏴요. 나 멘탈 나갔어.
퍼피님이 멘탈이 나갔다.
이거인 것 같아.
아니, 나는 그거보다 훨씬 더 빠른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알려주면 안 돼, 진짜.
어!
와,
누가 뛰어! 누가 뛰어! 누가 뛰어!
잘못 본 거 아닐까?
아니네. 방금 누가 나 쐈어!
<laughs>
아, 야!
아,
형이지, 이거 형이지. 이거 형이지. 빨리 말해. 아니네.
뭐 임마, 뭐 임마, 뭐 임마. 꼬박, 꼬박! 나 갈 거야.
형.
아니, 어떤 소는 그냥 하늘에 떠있네?
아,
왜 고개를 안 돌려? 안 돌리네. 형, 안녕? 형, 안녕?
모든 소가 고개는 돌려.
어? 누가 날 쐈어. 근데 이 전방에서 봤어. 결론 뭐다? 어? 뒤에 있었어. 어?
위험해, 위험해.
오, 위험해, 위험해!
어?
야바이, 야바이.
어, 개 무서워, 진짜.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오케이, 안전한 곳으로 왔어, 일단.
나도 지금 안전해.
아, 나 투명화가 풀렸구나.
안전한 곳은? 어? 어, 나 봤어.
아, 정신.
에프 누르고 봤다.
아, 아.
아, <laughs> 진짜!
어? 여기서 때렸는데? 아니, 어떻게 명사수요?
<laughs> 나 오늘 진짜 잘 쏴. <laughs>
아니, 나 진짜 활, 활으로 퍼핀이 맞출 수 있는 거를 계속 소를 맞춰. 소가 계속 방해.
와, 나 진짜 오늘 잘 쏜 거, 잘, 잘 쏜다, 이번 거.
누구지? 아,
소가 방해만 안 하면 진짜 쏘는 건데.
이거 형이지? 형 말해. 이거 형이지? 빨리. 오, 사, 삼, 이, 일. 죽인다. 형? 또 누가 때렸죠?
이번에도 엉덩이 가격.
<laughs>
<laughs>
이거 형 맞잖아.
내가 초반에 너무 나댔네.
봤다, 나 봤어. 에프 누르고도 봤어.
뭘, 뭘 봤어, 퍼피야?
누구지?
퍼피야, 뭘 봤어?
누구지? 나 봤는데.
퍼피야, 뭘 봤어?
어, 어, 잠깐만.
봤는데.
개꿀.
난 여기 없는데, 퍼피야, 뭘 봤어?
하, 다시 가야겠다.
또 F 누르고 있다.
아니야, F 누르지 않아. 아, 진짜!
아, 웃겨. 아, 재밌어. 아, 재밌어.
너네 때문에 진짜 내가 속이,
어, 어, 야바이, 야바이.
내 엉덩이 두 개나 꽂혔어.
위험했어.
<laughs>
<laughs>
아침은 돼가는데.
방금 깃발이 한 대 맞았, 아니, 깃발이야. 별빛이 한 대 맞았.
내가 한 대 맞았어.
어, 진짜?
어, 위험해.
와, 근데 나 오늘 진짜 잘 쏜다.
야, 내가 진짜 너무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연기가 아니라 그냥, 그냥 숨는 거야.
아니, 숨는 게 아니잖아, 이건.
퍼피가 못 찾을 뿐이야.
안녕? 가만히 있는 이유는?
아, 잠깐만!
오.
야, 내, 야!
아, 진짜.
내가 모르고 별빛 맞췄어, 봐라.
아니, 진짜, 아까 전에.
<laughs>
근데 이게 날라왔어. 그랬다는 걸 저기.
아니, 아니, 나 진짜 그것 때문에 개 깜짝 놀라가지고 나 때린 줄 알아.
바이 바이.
뽀글이가 다수형 집에서 났다.
형, 형.
개소리야.
이빨 형, 나 한 대 맞췄으니까 형도 한 대 맞아라.
아, 오케이. 그럼 너, 너, 너 좀 멀리 있었어. 그럼 나도 인정해줄게.
그래.
아니, 별빛이가 보여야 되는데.
아니, 아까 전에 내 앞에서 나를 쐈다니까.
아, 니 아파 아니야. 나, 나 생각보다 멀리 있었어.
좀 멀리 있었어.
명사수네. 명사수야.
어, 잠시만, 나, 아니, 나 투명 빨다가 진짜 이번에 손까지 했어.
여기 있으면 꼴인데.
좀 멀리 있었어. 나 생각, 지금 너 분신 쪽에서 쏴야 그래 좀 맞아.
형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 나 지금.
자, 일단 퍼피 엄지 보고.
안 오지? 오. 난 그럼 이쯤에서 써야지.
어?
시야가 안, 안 변해.
<laughs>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응, 아니야.
아이씨.
아우, 진짜 저거 한 대는 무조건 맞춰야 되는데.
아, 아, 웃겨, 웃겨.
아, 웃겨. 아니, 이거 아니잖아, 진짜. 이빨을 나도 못 찾겠다, 진짜.
아하하하. 놀아볼까? 아닌데. 놀아볼까?
아니, 저거.
왜, 왜 날 쏘죠?
<laughs>
형, 야, 별빛아, 너 나 쐈냐?
어,
오, 좋아. 좋아.
아,
맞아,
에이, 어. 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미친 것 같아.
어디선가 날 쏘는데.
어?
어, 형,
뭐? 뭐 남자답게 한 대 때리고. <laughs>
왜, 나, 야, 나, 야, 난 남자에게 안 튀었어.
어, 잠깐만. 저, 어? 나 의심되는 게 한 개 있어.
어딨지?
정확히 백팔십 도로 늘었어.
이건가?
아, 변신.
와!
<laughs>
야, 이거 좀 내가.
와, 이거를 진짜 모르나?
와, 야, 이거, 야, 내, 야, 이거 내가 다.
이건 진짜, 이거 진짜 잘해줬는데, 이거?
와, 이거 내가 다 해줬다.
아주, 아주 힌트, 힌트 준 거 다 줬어, 진짜.
그니까, 이건 내가 다 했다, 솔직히. 이거 못 찾으면 안 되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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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한번 점프는 해줘야지, 진짜.
네.
야, 에바다, 에바다, 바로 앞에 있다, 에바다.
<laughs> 형, 들킨 것 같아.
네.
그치, 나 들키고 갔지.
어.
한 대만 맞아봐, 한 대만.
백팔십 도 돌려져 있다 했어. 백팔십 도.
아니, 백팔십 도는 그냥 끝이고, 바뀜.
왜 안 때려? 아니구나. 순간 안 때려지는 줄. 투명한 때문에.
뭘 봐, 임마. 나 갈 거야.
<laughs> 얼마나 원했던지. 아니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왜 김빠령만 어렵냐고.
<laughs> 튄다, 튄다. 저러다 뒤진다.
아!
오케이.
어.
솔직히 너무 지루했어.
아, 뭐.
<laughs> 아, 재밌어.
아, 김빠령 진짜 너무 사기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너무 재밌어.
어떡해. 뭐 잡아. 나 그게 없어, 거미.
검.
검, 여기, 여기, 검.
검.
여기 검.
아.
검.
검.
아.
검. 오, 홀리 쉣.
이 애를 잡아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뭐가 완벽해?
<laughs>
기다려봐. 야, 따라와. 누가, 누가 진짜게.
누가 진짜 하게.
롤롤롤.
랄랄랄랄랄라.
아!
형, 둘 다 죽이면 돼.
아!
<laughs>
둘 다 죽이면 되는구나.
이제 하자. 게임 풀고 다 빨리 와.
어.
아,
아, 나는 화,
나, 나.
저, 나 스폰알 두고 갔어, 모르고.
아, 나는, 난 이번에 화살을 들고 가겠어.
삼십이 개지?
이번엔 내가 별빛이 농락한다.
오케이, 오케이. 형, 나 절대로 농담 못해, 진짜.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누구야?
아, 이거 사람이야.
자, 이제, 어, 뭐, 손 많이 했네. 나도 손 해야지.
준비 다 됐으면 말해.
퍼피야, 너희 집에다 좀 많이 뿌려봐. 나, 나 여기 집이 좋다, 야.
오.
퍼피 집에다 많이 하면은 <laughs> 잘 속더라고. 그치, 퍼피야.
난 안 속음.
그치.
<laughs> 미안하다, 퍼피야.
<laughs>
어, 왜, 왜 나 때려?
그만 때려. 됐다. 퍼피야, 너, 너, 너 애지. 너 애지.
아니, 나 점프하고 있는데? 형 뒤에서 나 때리고 있어.
그럼, 그,
아니, 언제 동안 숨을,
삼다수! 근데 다수님, 그거 지금 그거 돼 있는데. 땅이, 아, 땅이 아래만 보고 있는데, 화면이.
진짜?
아, 아니네. 이제, 이제 아니야, 이제 아니야.
인,
숨자! 퍼, 별빛아, 나, 아, 퍼피야, 나 일로 따라와봐.
어딘데?
이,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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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점프하니.
응.
여기 있어봐. 여기 진짜 <laughs> 잘 속아.
여기?
어, 교감하면서 이렇게, 어?
언제 동안 숨을 거야?
아, 퍼, 퍼피야, 너 여기 있어라. 여기도, 여기도 소 많다.
어딘데?
언제 동안 숨을 거야?
저기 끝에, 저기 끝에. 오케이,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예, 시작, 시작, 시작. 문은 닫아두고 혹시나 모르니까. 난 바로, 어, 이게 너무, 너무 시프트를 눈지리고 있었는데, 이게? 놀꼬라!
그러면 안 돼요.
마, 내가 만만해?
저번 주에 사 개 주시죠?
아! 나 뒤쪽에서 날라오는 거 봤는데? 마, 마. 아, 이거 아닌데? 어, 이거, <laughs> 이거. 어, 잠깐만. 아, 씨.
한 번 죽였어.
한 죽였고.
아니, 활, 활을 몇 번이나 쏘는 거야?
활 다 썼는데 육십사 개 주시죠?
어떻게 좀?
아, 야, 퍼피 니가 줘.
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됐어.
나한테도 줬다.
별빛 왜 나한테 있어. 빨리 가.
마, 뭘 꼬라.
별비사 깃발한테서 떨어져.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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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시야 안 돌려? 어이씨. 어, 이것들 진짜 안 되겠네. 어, 어, 나 봤어!
아!
<laughs> 나 봤어, 이거, 이거,
<laughs>
너무 깝쳤어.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대놓고 쐈어.
아니, 나 제대로 봤어.
삼자신님, 잘 보시오, 나의 명사수 실력을, 어? 근데 별빛,
볼까, 나도 명사수 실력을
이봐.
한번 쏴보시게, 자네.
형 버섯이 보여, 다수형.
어, 맞아. 버섯이 보여. 그거 빨리.
뭔 버섯?
<laughs> 형 예뻐.
버섯. <laughs>
그거 빨리 풀어, 사람으로.
오!
아싸!
맞췄어.
나 모두가 어디인지 알고 있지.
아니, 근데 소를 왜, 아니구나. 아닌데? 이거 왜 바로 죽어? 나 맨손으로 한 대 쳤는데? 그냥 딱 한 대?
아, 그거, 그거 퍼피가 쳐서 그럴걸?
그럼 이건 아니지.
그거 아니지.
나 현재 다수형이랑 딴 소 두 마리 잡았으니까 셋.
둘이 붙어있어.
나 세 마리.
<laughs> 어, 좋아, 좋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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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뭘 꼬라, 뭘 꼬라.
어?
어, 이게, 어, 뒷걸음질 쳐.
전방 본, 아니,
아, 똑똑해.
어, 어,
어, 똑똑해.
어.
어, 누가 달라.
자연스럽게 머리 박고. 어, 거미, 어?
어, 이거 뭐야? 아닌데?
말하면 위험했어.
와, 진짜. 이거 점프, 점프 거리인데, 이거? 이건 아니야.
자연스럽게 뛰어.
자연, 자연, 자연. 정말 자연스럽다.
어, 여기 있구나.
어, 잠깐만. 이쯤이다. 마. 다섯 마리.
이거, 자, 이거, 이거, 이거 퍼피 맞아? 퍼피 맞아? 아, 이게 퍼피네. 퍼피야, 남자아이가.
남자지.
이게 나를 안 보는데? 마, 마, 날 봐, 날 봐, 마, 어. 마, 마,
퍼피야. 어.
날 봐, 어. 마, <laughs> 날 봐, 날 봐. 이게 뒷걸음.
오케이.
오케이.
다섯 번 섞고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 날 봐. 어, 날 봐.
퍼피야, 나 마지, 퍼피야, 마지막으로 남자답게.
어. 어이씨. 이것이 진짜 이게 아까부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래? 마, 날 봐.
<laughs> 소 맞췄어.
<laughs> 날 봐. 마, 날 봐. 날 봐, 날 봐. 어? 이게 바로 돌렸는데, 이거? 이게 소란 말이요? 잘 튀네. 어. 야, 이거 사. 니가 감히 날 쏴? 날 쏴?
퍼피야, 재미, 퍼피야, 재밌지, 재밌지.
어. 날 쏴?
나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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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퍼피, 퍼피 한 번 더 쏴야지.
한 번은 안 속는다, 진짜.
<laughs> 퍼피 한 번 더 쏴.
어? 진짜 어디 있지?
아, 재밌어.
아우, 진짜 이것들, 진짜 이거. 마, 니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아, 얘 동물이구나.
사람이나 동물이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니, 진짜 마지막 한 대만 쏴줍시다, 이거. 어? 어, 나 일로 날아오는 거 봤어. 어, 나 봤어, 봤어. 이것들이 지금 모여있어. 모여있으면 다야. 마, 니가 모여있으면 다야. 마, 니가 모여, 뭐야, 이, 어, 어, 이쪽에서 소리 들렸는데, 분명? 나 분명 들었어. 아, 이게 진짜,
제기랄. 아, 은신.
퍼, 퍼피가 누구지?
뭐야, 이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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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이건, 이건 뭐야?
이, 그게 마지막 기회야. 별빛아, 마지막 기회야. 어!
아씨!
이거 왜 아까부터 계속 내 앞에서 쏘시나?
어, 다 죽였어.
어.
나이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변신 숨바꼭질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재밌으셨어요? 자, 그럼.
예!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
안녕!
빨리 할 거야?
끝!
<laughs>